안녕하세요. 어머, 조금 더럽죠? <laughs> 시작부터 더럽네요. 어, 어, 이웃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액체괴물을 만들었었잖아요. 어, 그 도구들을 어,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도구 이렇게 상자 안에 어, 이렇게 두 상자가 있어요. 두 상자가 있고요. 이 상자는 꽃 상자라서 되게 이뻐요. 그러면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먼저 이 통에 있는 거 소개를 할게요. 어, 이, 이 통 안에는 젤리 괴물이 들어있습니다. 젤리 괴물은 그냥 별통에만 들어있는 것이지 다른 젤리 괴물과 별다를 거 없는데, 제가 이 젤리 괴물 다섯 종류를 모두 다 물에 우려서, 아, 조금 물에 식혀서 한 거라 더 부드러워졌어요. 여러분들도 젤리 괴물을 굳으셨다면 물에 막 녹여가지고 어, 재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만든 액괴인데, 얘는 틴트 액괴, 얘는 헐크 액괴예요. 그리고 이거는 섞을 것, 액체괴물 섞을 건데 저는 평소에 이걸 많이 사용해요. 근데 이거는 새로 샀을 때 이렇게 나와가지고, 그리고 이렇게 여기 아이폼, 여기는 틴트 액괴, 이거는 오 호예요. 얘도 나중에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얘는 이거 국자 뜨는, 전 베이킹소다 이렇게 뜨는 걸로 했고요. 그리고 이거는 탱글탱글 푸딩 괴물. 어, 후기 찍으려고 했는데 중간에 업로드 중에 영상에 그 문제가 발생했다 하면서 업로드 취소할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찍진 않았지만 이렇게 탱글탱글 푸딩 괴물 세 종류와 이걸 샀어요. 생모래, 뽀송이는 아니고, 아, 생모래래. 이거 키넥샌드, 키넥샌드. 근데 손에 너무 많이 묻더라고요. 되게 부드러워요.
어, 조금 시끄러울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지금 동생이 티비를 보고 있어가지고. 마지막으로 아이클레이가 들어있습니다. 그 다음 이렇게 커다란 통이 있는 거 소개할게요. 커다란 통이 있는 거는 액체괴물 만들 때 넣을 통인데 이게 아홉 칸이에요. 아직 하나도 만들지 않아서. 그리고 허니폼 하나도 안 썼어요. 착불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대왕액게, 어머어머 죄송해요. 이거는 대왕액게 넣을 때 이렇게 쓰려고, 원래 이거 세 칸짜리 그 통이었는데 세 칸짜리 통을 다 써가지고. 여기에 베이킹소다를 <laughs> 이거 베이킹소다 있죠? 넣으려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 죄송해요. 네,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까지 만들고 있던 재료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. 빠잉. I love you. <laughs>